안녕하세요. 저는 더불어민주당의 고양병의 여성위원장인 신인선입니다.
아이고, 네, 그러세요.
그리고 이번에 어, 이십일 대 아, 저기 고양시 특례시의원으로 문화복지위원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고양병에 지금 칠 년, 팔 년 동안 활동을 하고 있는 사람이고요.
네, 네, 예,
그래서 어, 우리 당원들이 더 이상 정체되지 않고 좀 더 당원들도 많이 들어오고 새로운 당원들도 많이 들어와서 활동을 많이 할 수 있도록 어, 아이디어를 내는 차원에서 저희가 정치 아카데미라는 거를 홍정민 의원이랑 같이 했어요.
네, 네, 네. 아, 아,
그래서 그 정치 아카데미는 어, 올해 입당한 당원들을 대상으로 공고를 냈고, 주로 거기에 이제 우리가 새로운 정, 그 신입 당원들이죠, 그죠?
예, 아, 예, 예.
그분들에게 민주주의도 알려주고 우리 당에 대해서 알려주려고 아카데미를 오 주간 했었고, 여기 계시는 분들은 그 아카데미를 수료하신, 저도 거기서 같이 수료한 이, 이기도 합니다.
그쵸. 예, 예. 아, 예, 예,
그래서 수료한 분들이, 아, 이거 끝났는데 우리 뭐 할 거 없을까요?
예, 예, 예,
할 거 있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당원 파라솔을 하나 만들까요? 이렇게 얘기를 해서 그게 아이디어가 넘어가고, 그럼 우리 고양시가 이름이 고양이니까, 예, 그래서 파란 고양이라고 어, 이름도 하나 지어서, 지어서 파란 고양이가 이런 활동을 합니다.
예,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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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떤 활동을 할까요? 당원 배가 운동도 하고, 지역에 당 행사들이 있으면 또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봉사도 하고, 그런 활동을 하고 하려고 하고 있어요.
예, 예, 예. 아이고, 너무 훌륭한 일 하시네.
오늘 저번에 리허설을 한번 했었고요.
네, 네.
오늘 거의 첫 번째 행사나 마찬가지입니다.
어이구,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지금 당원들이 또 그 시민들이 뭔가 좀 이렇게 막 가입하고 활동하고 싶고 하는, 하는 그런 갈망이 있는데 이게 하려고 해도 막혀서 잘 안 되는 부분이 있었거든요. 특히 강원, 당원 가입이 이 되는 사, 이 스마트폰을 잘 다루는 사람은 되는데 안 되는 분들이 많아요. 또 의외로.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은 예, 진짜 그분들도 이 가입하고 더 열심히 하실 것 같거든요.
네.
활동을.
어, 온라인 당원이 굉장히 쉽기도 하지만 온라인 당원은 관리를 해주는 주체가 모호해요.
예, 예. 그쵸, 모호하죠.
그래서 혼자서 다닐 수밖에 없고, 여기 우리 정치 아카데미에서 수료하신 분들도 어, 온라인으로 당원 가입을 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저희 지역에서는 모르는 분인데 온라인으로 가입을 해서 당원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 어디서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는 그런 분들이셨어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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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지역에서 어, 국회의원, 저희 지역은 홍정민 국회의원 지역구인데 홍정민 의원과 국회의원과 직접적으로 소통을 하고, 아시다시피 홍정민 의원이 어, 이재명 당대표와 친분이 있으면서 당에서 굉장히 많은 일을 하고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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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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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아무리 그 댓글창에다가 뭘 쓰는 것보다는 차라리 저희 지역에 와서 홍정민 의원이랑 서로 직접 얘기를 하면서 다이렉트로 올라갈 수 있으니까 지역위원회 활동이 대수롭지 않은 게 아니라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네, 예. 아, 그럼 너무 좋죠. 예, 예, 네,
지역위원회 활동이 무너지면 당, 중앙당도 다 없는 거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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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그래서 각 지역위원회 활동이 왕성하게 일어나야 되고, 거기에 이제 새로운 당원들이 보살핌을 받으면서 같이 해나가는 뭔가가 있으면 이제 혼자서 내버려 두는 게 아니니까 같이 재밌게 할 수 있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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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 예,
여러분들도 아카데미 오 주하고 그냥 안녕 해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우리 지역위원회와 이분들의 뜻이 합쳐서 파란 고양이라는 단체를 만들었고, 이 단체가 고양시뿐만이 아니라 우리는 전국적으로 퍼져나가서 파란 고양이 고양, 파란 고양이 서울, 파란 고양이 부산을 원하고 있습니다.
예, 네, 예, 예, 어, 예, 아, 아유, 아유, 너무 진짜 훌륭한 이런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지금 미리 뛰고 있는 것 같네요. 예, 지금, 예, 예,
사실 뭐 텔레비전 보고 답답하다고 복창 터져 할 필요 없이 여기 저희 캐치프레이즈가 마을버스비로 세상을 바꾸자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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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천 원이면 내가 한 달에 천 원씩 내는 이 천 원으로 당에도 건의를 할 수 있는 권리를 얻고 이 권리당원들의 힘으로 세상을 바꿀 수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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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당부터 쇄신할 수 있고, 쇄신된 민주당이 또 우리나라 정치도 바꾸고 사회도 바꿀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 아, 네. 아이고, 너무 좋네요.
네.
예, 마을버스 혹시, 혹시 그렇잖아요. 아, 내가 건강 삼아서, 아, 한국, 이, 한번 걸어가도 되잖아요. 그렇죠? 걸어가도 되고, 그렇게 해서, 예, 권리당원비, 이, 한 달에 천 원이면 되거든요.
네.
그거 해서, 나의 그런, 이, 그, 이, 이, 그쵸. 나의 그, 권리를 주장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가야죠.
권리를
우리 모두가. 그렇잖아요? 네. 아유,
민주당 안에서의 권리를 먼저 찾고 그 권리를 가지고 세상을 바꾸는데, 제가 비록 시의원이지만 저는 하나의 도구일 뿐이고 여기 계시는 시민들이 정치를 하시는 거고 대의 정치니까 저를 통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럼요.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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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권리당원들은 이 당원들의 이 당비를 냄으로써 이 정당 정치를 대신할 수 있는 거니까 이 당원이 된다는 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렇죠. 예. 예. 네. 어, 그러네요. 아이고, 너무 감사하고요. 푸른 고양이, 아, 파란 고양이, 아, 파란 고양이가 전국에 다 퍼져서 예, 파란 고양이들이, 그죠?
파란 고양이. 예.
퍼져서 그냥 지금 어떤 분은 뭐 천만 얘기도 해요.
네.
당원 천만.
네.
예, 그런, 예, 파란 고양이로 물들일 수 있도록 파란 고양이 화이팅 한번 합시다.
갑시다. 파란 고양이 화이팅!
화이팅!
건강지인TV 화이팅!
화이팅!